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무개념 시누가 이혼당하게 생긴 상황에서 시모와 시누에게 사이다 발언을 했다는 사연인데요. 인과응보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족이면 무조건 편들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하는 건가요? 분명 내 식구가 잘못을 한 것이라면 오히려 내 식구에게 뭐라 해서 잘못된 점은 고치도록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내가 하는 일은 모든 잘못이고 생트집만 잡던 시어머니와 시누, 이젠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남편은 제가 너무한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쭤보려고 이렇게 글을 보냅니다. 댓글 모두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보여줄 거예요. 불리하면 외면하는 시어머니에게는 댓글 모두 캡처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읽어보고도 안 봤다고 하겠지만요. 저와 남편은 2살 차이예요. 제가 28, 남편은 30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때 시누는 26살이었는데 사치가 심한 사람이었어요. 명품백, 명품시계 좋아하고 명품시계가 아닌 시계를 찬 남자를 보면 한심해 보인다나요? 비싼 정장을 입은 남자를 보면 왠지 끌린다고 하는데 그냥 나와는 다른 사람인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대놓고 비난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돈을 아끼고 모으는 스타일입니다. 남편도 멋부리는 것을 좋아하고 돈 아낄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저와 연애하면서 많이 달라졌어요. 결혼하려고 보니 남편은 모은 돈이 2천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5천 넘게 있었고요. 둘이 모은 돈과 대출로 작은 아파트 전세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이 지방이라서 집값이 많이 싸요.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시누에게 빌려준 돈이 1,000만 원이 넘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누는 갚을 생각도 안 하는 것 같고 남편도 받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저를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니 둘이 알아서 하게 저는 전혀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결혼을 한 후에도 시누는 남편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돈 관리는 너희 새언니가 하고 있다고 말했더니 시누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소액도 아니고 100단위로요. 둘이 번다 해도 고정지출과 적금 등에 딱 맞춰서 살고 있는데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빌려줄 수가 있겠냐고 했더니 다음 달에 바로 주겠다고 현금 서비스라도 받아달라는데 그럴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가족끼리 너무하네 어쩌네 하더니 시누와 시어머니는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 한다고 저에게 엄청 뭐라고 했어요. 옆에서 말없이 듣고만 있던 남편이 지금까지도 원망스럽습니다. 한 번은 남편이 시누에게 현금 서비스를 받아주었다가 저에게 걸린 적이 있습니다. 80만 원이었는데 남편은 시누가 다음 달에 바로 준다고 해서 받으면 채워 넣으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시누가 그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그 돈은 지금까지도 받지 못했네요. 시누는 저에게 궁상맞게 산다고 하며 무시하듯 자주 얘기했습니다. 넉넉하지 못한 집에서 자란 사람 둘이 결혼해서 사는데 그럼 아끼고 살아야지 어쩌냐고 했더니 그래도 사람답게는 살아야 한다고 말하더군요. 근데 저는 쓸 때는 썼습니다. 양가 부모님 생신, 명절, 어버이날 등에 할 만큼 했고 오히려 시누가 써야 할 때 쓰지 않았죠. 시누에게 사람답게 살려면 그런 날에 돈을 쓰고 해야 하는 것이지 그렇게 치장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다가 시어머니와 시누에게 잘난 척 심한 며느리 소리 들었네요. 저희 결혼하고 다음에 시누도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하면 좀 철이 들겠지 생각했어요. 시어머니와 속닥거리며 저에게 못된 소리 하는 것도 없어지려나 했습니다. 결혼하고 몇 달 안 되어서 시누는 자기 남편과 싸웠다고 시댁에 와 있었습니다. 한 일주일 있었던 것 같아요. 시누 남편이 시누를 때리려고 해서 집을 나왔다는 얘기가 들리길래 사람이 겉보기와는 다르구나 했습니다. 시누는 아이를 낳은 후에도 사내 못 사네 하면서 시댁에 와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가끔은 시어머니가 시누네 집으로 가서 시누와 아기를 데리고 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누 남편이 화가 나면 물불을 안 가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시누가 임자 만났구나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시누가 집을 나와서 시댁에 왔더라고요. 이번에는 정말 이혼한다고 하는데 저희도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누 남편도 와 있었어요. 얘기를 들어보니 정말 놀라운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더 놀라웠어요. 시누가 처음에 집을 나와서 시댁에 일주일간 있다가 집에 들어갔는데 전화가 오는 것을 안 받더랍니다. 그래서 시누 남편이 왜 전화를 안 받냐고 했더니 스팸 전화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시누 남편이 전화를 받았더니 웬 남자가 시누를 바꿔달라고 하더랍니다. 알고 보니 시누가 사채를 썼던 것이래요. 이자 포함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었다고 합니다. 시누가 그때 임신 중이고 해서 그냥 넘어갔다 합니다. 그 돈은 모두 갚았고요. 시누 남편은 아이가 태어나고 가정에 충실했대요. 시누가 너무 짜증만 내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퇴근하고 집안일도 거의 다 해주었다고 합니다. 쉬는 날에도 어디 안 나가고 집에만 있었고요. 그런데 매달 돈이 마이너스였다고 해요. 시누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는데 적게 벌지도 않아요. 돈 때문에 자꾸 싸우게 되었는데 시누는 자기가 잘못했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좀 심하게 싸우면 시누는 자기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오라고 하고 시어머니는 시누에게 달려가서 시누와 아기를 데리고 시댁으로 와버렸대요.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사위에게 자네가 가장이고 남자니 참으라고만 했다네요.
돈 문제도 있지만 사람을 더 미치게 만드는 것은 시누가 거짓말을 하다가 걸릴 것 같으면 불같이 화를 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도리어 시누가 이혼하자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쳤대요. 시누는 자기 남편에게 자기 열받게 하면 네 새끼 잘 클 수 없을 것이라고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언젠가부터 시누는 사소한 일로 싸워도 이혼 얘기부터 꺼내더랍니다. 시누 남편은 아이 때문에 참고 참았는데 이제는 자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혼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계속 자네가 가장인데 달래가며 살아야지 어쩌겠냐고 하는데 정말 어이없더군요. 시누 남편이 참 안 돼 보이고 시누 남편 가족들이 이 사실을 알고는 있는 건가, 이걸 알면서 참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누는 입 다물고 말없이 있었어요. 자기는 잘못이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남편이 자기를 괴롭혀서 자기도 너무 힘들었다고 하는데 시어머니는 시누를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시누 남편에게 고모부가 이혼하자고 해야 할 판에 시누가 걸핏하면 이혼하자고 하는 것이 말이 되냐고 했습니다. 시누가 이혼하자고 하면 고마운 것 아니냐고 했죠. 시누 남편은 아이가 마음에 걸려서 지금까지 시간을 끌어왔다고 하는데 아이를 위해서도 이혼하는 것이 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가씨가 어디에 그렇게 돈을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나 같으면 고모부가 벌어오는 돈 월 100만 원 넘게 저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이도 하나고 셋이 사는데 매달 마이너스면 말이 안 된다고 했더니 시누 남편은 자기도 같은 생각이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시누가 사치가 심하고 허세나 부리는 것도 문제지만 부부가 싸운 것을 가지고 어머니가 나서서 시누 편을 드는 것은 더 큰 문제라고요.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싸우면 나를 야단치는데 그게 정상이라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찾아가서 시누 편을 들어주니 시누가 싸우기만 하면 어머니를 부르는 것이고 그러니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시누가 이혼당하면 어머니 때문에 이혼당하는 것이라고 했더니 시누 남편은 그게 가장 큰 이유라고 본인도 생각했다 하더군요. 시누는 저에게 지금 누구 편을 드냐고 하는데 정말 어이없었습니다. 시누 남편에게 양육비를 주더라도 이혼하라고 했죠. 시누는 결혼 전에도 사치가 심했고 고쳐지지 않을 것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시누가 고집이 센 것도 문제지만 시어머니가 시누 편을 들고 있으니 말이죠. 우리한테도 돈 빌려달라고 한 적 여러 번 있는데 사채까지 쓰는 사람은 가족들 모두 신불자 만들더라고 자식도 예외 없으니 아이는 될 수 있으면 고모부가 맡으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딴 소리 할 거면 여기 왜 왔냐고 소리를 지르더니 남편 보고 얼른 저를 데리고 가라더군요. 할 말 다 해서 안 그래도 가려고 했다고 시누가 이혼하면 어머니가 이혼시키는 것이니 그런 줄 아시라고 하고 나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너무 심하게 말했다고 뭐라 하는데 저는 심하게 말한 것 없다고 했어요. 내가 틀린 말 한 거 있냐고 했더니 그래도 가족끼리 어느 정도는 편을 들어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딸 편 들어서 이혼하게 된 것인데 왜 나한테 뒤집어 씌우냐고 했더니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시누 남편은 이혼하자고 했답니다. 시누는 이혼 못한다고 버티고 있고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로 시누가 이혼하면 너 때문이라고 말하는데 시누가 사채까지 쓰는 사람이고 그런 딸을 편들어준 어머니 때문에 시누가 이혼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가족끼리 덮어주고 감싸주는 것이라고 하는데 감싸줄 것이 따로 있지 그렇게 막돼먹은 행동을 감싸주면 되냐고 했죠. 어떤 남자가 시누 같은 개차반이랑 살겠냐고, 딸을 감싸주고 싶으면 그 못된 버릇을 고쳐주셔야지 무조건 편들면 그게 바로 딸 이혼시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네 말이 맞는지 지나가는 사람 길을 막고 물어보라더군요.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뻔히 어머니를 욕할 것이고 집안 망신인데 내가 왜 얘기를 하냐고 했더니 소리를 지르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여쭤보려고요. 남편도 제가 너무 심하게 말했다고 하고 시어머니는 제가 잘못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는 누가 잘못한 건가요? 쓰니님, 진흙 속에 진주로 살아가시느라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바보나라에 가면 정상인이 바보가 된다는 말이 생각나네요.